안녕하세요, 미호예요. 지난 시간 마침내 자신을 가둔 아버지 카이도우와 대치한 야마토가 환수종 악마 열매 능력자라는 엄청난 사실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떤 흥미진진한 전개가 이어지게 될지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화면은 지난 시간에 이어 카이도우와 맞붙고 있는 야마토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카이도우는 지난 시간 폭스님이 야마토의 정체라고 이야기했던 일본 신화 속의 늑대인 큰입 수호늑대로 불리는 오구치노 마카미라는 야마토의 환수종 열매에 대해 이야기하며 오구치노 마카미는 와노쿠니를 수호하는 수호신이라고 설명한 뒤 다시 말을 이어나갑니다. 오로치는 쇼군의 자질이 없고 무기공장으로 황폐화된 와노쿠니의 모습이 이를 증명하고 있다며 쓰레기 같은 오로치를 대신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와노쿠니를 지배하겠다고 외칩니다. 그런 카이도우의 말에 야마토는 카이도우가 와노쿠니를 지배하게 둘 순 없고 코즈키우댕의 의지를 이어 와노쿠니와 사무라이를 자유롭게 만들겠다는 외침이 이어지며 카이도우에게 환수종 열매의 능력인 엄청난 화염을 발사합니다. 야마토의 강력한 공격을 카이도우는 보로브레스로 맞서며 강력한 화염의 충돌과 함께 화면이 전환되고 화면은 황당하게도 클로버 박사와 사우로 자신의 어머니 올비아를 바라보고 있는 로빈의 모습으로 전환됩니다. 생각지도 못한 그리운 가족들의 모습에 로빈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가족을 향해 달려가고 그 모습을 본 브룩은 다급히 로빈에게 가지 말라고 외칩니다. 브룩의 외침에 로빈은 정신을 차려 자신의 능력으로 환상을 깨뜨려버린 뒤 사람들을 향해 강력한 공격을 가합니다. 이윽고 로빈이 공격했던 사람들은 뱀뱀 스마일 능력자인 블랙 마리아의 부하로 밝혀지자 로빈은 브룩이 어떻게 환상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고 로빈의 의문에 브룩은 자신은 50년 동안이나 안개 속에서 환상을 봐서 금방 눈치챌 수 있었다는 슬픈 사연을 털어놓습니다. 블랙 마리아는 환상이 통하지 않자 바퀴 모양의 일본 요괴인 와뉴도의 모습을 한 무기를 사용해 공격하려 하고 충격적이게도 와뉴도의 모습은 마치 햄스터가 쳇바퀴를 도는 것 같이 화염을 만들어내는 무기의 개개 스마일 열매를 먹인 사실이 공개됩니다. 이윽고 블랙 마리아의 엄청난 공격과 브룩과 로빈의 공방이 이어지고 승부가 나지 않자 블랙 마리아는 로빈의 의지를 꺾어 다시 환각을 사용하기 위해서인지 로빈을 향해 상디는 남자가 돼서 찌질하게 큰 소리로 여자인 로빈에게 도와달라고 외친 점을 들어 그런 한심한 남자가 밀짚모자 일당의 2인자라니 정말 한심하다고 비웃기 시작하자 이유 없는 블랙 마리아의 도발에 로빈은 차분히 분노하기 시작하며 상디는 조로와 더불어 해적왕을 지탱하는 남자가 될 것이고 그런 남자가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한 의미를 블랙 마리아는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는 상디뿐만이 아니라 밀짚모자 일당이 로빈을 진정한 동료로서 받아들였다는 감동적인 떡밥을 남깁니다. 말을 마친 로빈은 엄청나게 분노해 자신의 신체를 거대하게 소환하는 최강의 기술을 사용하고 생각지도 못한 로빈의 강력한 공격에 당황하는 블랙 마리아의 모습과 함께 화면은 드디어 정신을 차린 루피의 모습이 공개됩니다.
루피는 하트 해적단의 식량을 모두 먹어치우며 단호하게 키네몬과 키쿠를 걱정해 울고 있는 모모노스케를 꾸짖습니다. 루피의 호통에 모모노스케는 마음을 추스리고 모모노스케가 평정을 되찾자 루피는 공중에 있는 오니가시마를 가리키면서 과거 펑크 해적에서와 같이 모모노스케가 용으로 변신해 다시 오니가시마로 올라가자고 이야기하는 모습과 생각지도 못한 루피의 말에 당황한 모모노스케의 모습, 루피와 모모노스케의 대화를 엿들으며 루피가 카이도우를 이기지 못하면 와노쿠니를 떠날 수 없다고 걱정하는 카리브의 모습과 함께 흥미진진하게 진행되는 원작의 최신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질 것을 예고합니다. 루피의 부활과 함께 와노쿠니의 이야기는 더욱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흥미진진하게 진행되는 원작의 이야기와 같이 점점 뜨거워지는 여름 날씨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더욱 재미있게 돌아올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